안 읽은 책으로 토론하기의 사회를 맡은 김지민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들께 새로운 세계 문학을 소개해드리고자 문학의 대마초 김찬혁 씨 나와주셨는데요. 안녕하세요.
아, 예, 반갑습니다.
자, 오늘 안 읽은 책 바로 한번 소개해드리도록 해볼까요?
네.
오늘 안 읽은 책으로 토론하기의 책은 서머싯 몸의 달과 육펜스입니다. 이제 서머싯 몸이라는 작가가 워낙 유명하기도 하고 달과 육펜스는 저는 개인적으로 상당히 진짜 재밌게 읽었거든요.
음, 그게 이제 책을 좀 좋아하시는 분들이 재밌게 읽을 만한 흥미를 좀 돋구려고 만든 책이죠.
서머싯 몸의 대표작이라고 불리우는 이 달과 육펜스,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한번 어떤 내용인지.
네, 그 달과 육펜스라는 작품은 그 여러분들이 아시는 달, 맞아요. 그 달이에요. 그 달을 이제 여섯 개 이제 육펜스, 이제 여섯 개의 수호신이 이제 그 달을 이제 방어, 디펜스하는 그런 문화입니다. 달을 지키자, 뭐 이런 느낌. 토끼.
이십 세기의 화가 폴 고갱을 모델로 그의 일대기를 이제 약간 소설로 변형해서 쓴 책이잖아요.
그쵸. 음, 그쵸. 위인전기, 자서전.
폴 고갱, 폴 고갱이라는 화가도 상당히 영향력을 많이 끼친 음. 화가인데 폴 고갱은 어떤 화가인지 한번 시원하게 말씀해 주세요.
폴 고갱은 이제 그림을 이제 잘 그리고 인물화를 이제 주 이제 컨텐츠로 하시는 그런 분.
어, 네. 네.
캐리커처.
네, 주, 주로 어떤 그림을 그렸죠?
사람 얼굴.
네, 또.
뭐 그런 사람 얼굴 이제 뭐 페이만 맞으면 뭐 다 하셨던 걸로 <laughs> 알고 있습니다.
네. 저는 이 책을 읽으면서 이 생각을 들었어요. 서머싯 몸이 말하고 싶은 것은 예술과 일상은 공존할 수 없는 것인가에 대한 의문을 던지는 책이라고도 생각하거든요.
음,
김찬혁 씨 생각에는 예술과 일상은 공존할 수 있나요?
저도 마찬가지로 그 세이시몸
서머
예술과 현실 일상과는 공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.
어, 왜요? 어, 그 전에 그럼 먼저 한번 짚고 넘어가고 싶은 게 예술이란 정확히 어떻게 명명할 수 있는지.
왜냐면 네, 예술이란 아트다.
사십 대 그 증권 중개인인 찰스 스트릭랜드가 오롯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자기 처자식도 버리고 떠나버리죠.
음, 그렇죠.
모든 걸 버리고. 그 찰스 스트릭랜드의 그 감정 어땠을까요? 어떤 생각으로 그런
자식을 버린다는 거는 진짜로 그 엄청난 결단력이 있지 않고서야 그 할 수 없는 그런 결단인데, 그만큼 예술이 좋았던 거죠. 인생에서 우선순위가 예술이었던 것 같아요. 스트링, 스트링.
예술은 어떤 거다?
예술은 자식을 버리는 거다.
아, 그런, 그럼 자식이나 처를 버리지 않는 사람은 진정한 예술을 하고 있지 않다고 볼 수 있는 건가요?
아니죠. 또 다른 예술이죠.
이제 한번 질문을 한번 드려볼게요.
네.
이 달과 육펜스, 서머셋 몸의 달과 육펜스를 읽고 느낀 점이 있으시다면?
이게 그 스트릭랜드가 이제 자식도 버리면서 예술을 위해서 다 포기하면서 이제 떠나잖아요. 이제 떠나면서 많은 거를 내려놔야 하는. 왜냐면 그 폴 고갱 롤 모델을 이렇게 자서전으로 쓴 건데, 그 소설을 쓴 건데, 자식을 굉장히 사랑했거든요.
소설.
자식을 굉장히 사랑했는데 그 자식을 이제 버리면서까지 예술에 뛰어들어야 하냐 말아야 하냐, 거기에 고민을 굉장히 많이 했지만, 그래서 수년간의 이제 고민을 끝으로 이제 예술을 선택하게 됐죠.
어, 소설에서는 스트릭랜드가 어떤 고민도 안 하는 걸로 비춰지거든요.
음. 예, 그게 이제, 이제 암묵적으로 그 소설에서는 고민을 안 한 걸로 이제 나타났지만, 이제 그 작가의 그 조금 이제 복선을 둔 거예요.
네. 어떤 복선이요?
음, 사실은 자식을 이제 고민을 한 거죠.
그게 무슨 말이에요, 그러니까 자식을.
<laughs> 그러니까 이 책에는 이제 고민을 안 한 걸로 나왔지만, 음, 사실은 이 뜨거운 심장 안에는 이제 고민을 했었다.
아, 네네, 네네. 네.
전 알거든요. 전 느껴져요.
저는 이 화자가 스트릭랜드 부인의 부탁을 받고 스트릭랜드를 처음에 설득하러 갔을 때 그 장면이 되게 좋은데요. 한번 읽어드릴게요. 화자가 말합니다. 잘해야 삼 류 이상은 되지 못한다고 해봐요. 그걸 위해서 모든 것을 포기할 가치가 있겠습니까? 다른 분야에서는 별로 뛰어나지 않아도 문제되지 않아요. 그저 보통만 되면 안락하게 살 수 있지요. 하지만 화가는 다릅니다. 이런 맹추 같으니라고 스트릭랜드가 말하죠.
네.
그러자 화자가 말합니다. 제가 왜 맹추입니까? 분명한 사실을 말하는 게 맹추란 말인가요? 나는 그림을 그려야 한다지 않소. 그리지 않고서는 못 배기겠단 말이오. 물에 빠진 사람에게 헤엄을 잘 치고 못 치고가 문제겠소? 우선 헤어나오는 게 중요하지. 그렇지 않으면 빠져 죽어요.
그림을 안 그리면 지금 거의 죽겠다는 거죠.
네.
거의.
잘 그리고 못 그리고는 중요하지 않다.
음, 그리는 게 중요하다. 저희와 좀 비슷하네요.
네, 어떤 부분이?
뭐 영상 이제 찍는 게 중요하지, 이제 잘 되고 안 되고는 이제 잘 되면 좋지만
네.
이제 찍는 게 중요하다, 이런 느낌.
아, 그러면은 찬혁 씨를 유튜브계의 폴 고갱으로 봐도 될까요?
그쵸, 뭐 거의 뭐 비슷한 느낌이죠. 저는 그 책과 영상이 없으면 전 죽어요.
하지만 잘 팔리고 안 팔리고는 중요하지 않다.
예, 그냥 뭐 전 여러분들한테 제가 아는 책 지식 전달해 드리고 이렇게 책하고 사는 게 저는 뭐 그 무엇도 필요가 없어요.
제가 알기론 고갱의 작품도 죽어서 빛을 발했거든요. 이제 이 찰스 스트릭랜드가 타히티에서 그림을 그리지 않습니까? 오지에서.
그쵸?
마지막에 눈이 멀어가면서 자신의 집에 벽에 그림을 그리죠. 마지막 작품을.
음,
그리고 그걸 유언으로 내가 죽으면 이 집을 불태워라 라고 하는데, 거기서 이제 서술된 그 그림을 본 화자의 표현이 정말 이거는 뭐랄까? 인간이 아닌 존재가 그린 듯한 뭐 이런 내용으로 써 있었어요. 어떤 그림이었을까요?
그걸 그린 거예요. 자기를 좋아했던 이제 팬분들을 이제 한 명 한 명 기억하면서 <laughs> 이제 자기가 목숨을 걷어야 되니까 눈을 감아도 보이는 거죠. 자기가 팬분들, 자기가 감사했던 분들, 뭐 은인, 자기를 좋아했던 팬분들을 이렇게 여러 명을 다 그렸어요.
찰스 스트릭랜드라는 그 소설의 주인공의 팬들을 눈이 멀어가면서까지.
네. 그쵸. 이제 자기 원래 그거 사람이 죽는 순간에 이제 파로, 파로, 파노라마처럼 <laughs> 지나가잖아요. 왜?
뭐라고요?
파노라마, 파, 파노.
파노라마요?
예.
파노라마.
네.
네.
저 뭐라 했는데요? 아니, 아니요.
파라노 뭐 뭐라고?
파노라마. <laughs> 아니, 파노, 이게 쓱 지나가잖아요. 쓱 지나가는 것처럼 자기들 눈이 점점 멀어가니까 자기가 감사했던 분들, 뭐 팬분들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분 하나하나 다 그랬던 걸로 알고 있어요.
그럼 저희는 다음 책에서 만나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